사백사십이 번입니다. 원오에서 조건을 한번 볼게요. 조건이 안 보이는 거니까. 피비가 여기가 피에이의 여기에 절반일 때 이제 이렇게 돼 있고, 됐죠? 그 다음에 뭘 구하래? 피에이비, 피에이를 구하라는 얘긴데 이제 좀 더 봅시다. 지금 주어진 조건이 지금 요게 주어졌거든? 이게 무슨 각?
중심.
중심각. 호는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는 거니까 아닌가요? 아니네요. 반대네요. 요렇게 가보죠. <laughs> 요렇게네요. 맞아? 여기에 대한 원주각 보여? 있어?
이거.
그렇지. 요거. 요거 몇 도야? 백오 도. 이렇게 오는 건데 지금 이걸 모른다는 얘기야? 맞죠? 근데 요거, 요거, 요것도 모르지. 그런데 아까 주어진 게 얘가 지금 얘의 몇 배래? 두 배래. 얘가 얘의 두 배래. 그러면 원주각의 크기도 몇 배겠어? 두 배겠지. 이러면 나오지. 괜찮아요? 백오 더하기 몇은? 삼 에이가 백팔십 이렇게. 이렇게 에이비를 이렇게 잡아. 괜찮? 됐어요. 됐고요.